투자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영상에서는 포스코퓨처엠, 엘앤에프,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차트 간단히 보겠습니다. 포스코퓨처엠 일목균형표 일봉 차트입니다. 지금 빗금친 구름대 한 단계 내려와서 횡보하다가 또 한 단계 내려와서 횡보하다가 또 한 단계 내려와서 또 횡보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거는 뭐 주가가 하락했다가 살짝 반등 주고 하락했다가 살짝 반등 주고 계속 하락세에 있기 때문에 지금 구름대가 그렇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도 역배열되어 있는 상태로 지금 구름대 아래에 있습니다. 구름대 아래에 있고 주가 캔들, 그 하늘색 후행스팬도 지금 역배열되어 있어서 전체적으로 하락세인데 한 단계 내려와서 하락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보면 반등 타임이긴 해요. 반등 타임이긴 한데 반등하다가 지금 반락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저점을 깨지 않는다면 보통은 이제 저점을 깨고 반등할 수도 있거든요. 어쨌든 쌍바닥 찍고 반등을 할 수 있는 위치에 있긴 합니다. 지금까지 트렌드 상으로는 그랬어요. 한번 볼게요. 캔들 차트 월봉입니다. 월봉 보면 5월선에 하락하고 있고 5월선 아래에 지금 캔들이 있으니까 하락세고, 지금 어떻게 보면 두 번 하락한 것 같아요. 두 번 정도 지금 지지선을 깬 것 같아요. 25만원 선 한 번 깼고 요번에 또 20만원 선 한 번 깼거든요. 그러면 지금 이 상태에서 뭐 덜 하락할 수도 있지만 더 하락보다는 옆으로 좀 갈 공산도 있습니다. 캔들 차트 주봉 보겠습니다. 주봉 보면 빨간색이 20주선인데 20주선 아래에 5주선이 계속 있으니까 아직 뭐 하락세라고 볼 수 있고, 20주선 위로 캔들이 올라오기 전에는 뭐 이렇게 큰 기대를 안 하는 게 좋긴 합니다. 지금 5주선 아래에 캔들이 또 있어요. 그래서 반등은 뭐 가능하지만 그래 봐야 지금까지 보면 20주선 정도까지 반등입니다. 캔들 차트 일봉입니다. 일봉 보면은 지금 61선을 한번 회복하긴 했는데 61선 지지를 실패하고 그냥 무너져서 지금 재차 하락한 다음에 살짝 반등 주고 지금 바닥을 확인해야 돼요. 지금 외바닥이라 쌍바닥 확인하러 내려갑니다. 그래서 대체로는 쌍바닥 바닥을 안 깨니까 16만원 선까지는 좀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16만 전저점 16만 2천원인데 여기까지는 지켜보고 혹시라도 여기를 깨면 그때는 조금 비중을 줄이긴 해야 되는데 여기를 깰 확률은 크진 않을 것 같은데 어쨌든 깰 수도 있으니까 이 가격을 기억해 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표를 보면 LRS 올라가고 있거든요. R squared 내려오면서 지금 LRS 올라갔고, 그러면 이게 재차 다시 올라갈 때까지 반등이 나올 수도 있는데, 요새는 거의 반등을 절반 정도밖에 안 하고 다시 떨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지금이 그런 경우잖아요. 반등을 계속 못하고 반락이 되고 있습니다. RSI도 올라가다가 떨어지고 MACD oscillator도 양이 줄어버렸거든요. Stochastic도 지금 데드 크로스 나서 떨어지고 있고, 그래서 모두 지금 골든 크로스 상태긴 한데 이게 stochastic이 에너지를 받기 전에 이미 많이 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반등 실패의 모양이라, 그렇다고 하더라도 뭐 원칙대로 해야죠. 뭐 지금 사실 외국인과 기관이 뭐 추세가 있다고 보긴 힘들어요. 다 단타고 개인도 단타고. 그래서 이거 뭐 주식이 대응하기는 간단합니다. 왜냐하면 16만 2천원이 이게 지지가 돼야지 반등이 나오는 거고, 그래서 16만 2천원을 깨면 조금 비중을 줄여야 되고, 여기 19만 2천원 돌파하는 게 매수 타점이긴 합니다. 그런데 매수 타점 돌파하더라도 반등 목표치가 상당히 짧습니다. 지금 한 22만원 선 여기까지밖에 반등, 그렇죠. 한 10%인데 뭐 위험을 감수할 필요가 있을까 싶어요. 그래봐야 여기서 다시 밀려버릴 거거든요. 뚫고 올라갈 에너지는 부족합니다. 거래량이 붙지 않으면 그 정도로 대응해야 될 것 같아요. 엘앤에프 볼게요. 엘앤에프 일목균형표 일봉 차트입니다. 지금 빗금친 구름 때 한참 하락했어요. 하락폭이 좀 컸고 지금은 횡보하고 있습니다. 지금 반등 나오고 재차 반락하고 그런 과정을 거치면서 횡보하고 있는데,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도 역배열되어 있어요. 역배열되어 있고 캔들도 지금 전환선 아래 내려왔고 하늘색 후행 span도 주가 캔들이랑 붙어 있긴 한데 지금 이게 하락 후 횡보거든요. 그러면 이게 반등 상승보다는 좀 추가 하락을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 캔들 차트 월봉 보겠습니다. 월봉 보면은 지금 5주선, 5월선, 까만색이 5월선인데 5월선이 지금 하락하고 있어요. 하락하고 있고 한번 올라가 보려고 했는데 아무튼 5월선 지지가 안 나오고 캔들이 다시 무너지긴 했습니다. 지금은 또 4주째 정도 이 가격을 유지하고 있는데, 그래서 여기서 어느 정도 머물 만큼 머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저점을 깨게 되면 한 단계 더 밑으로 내려갈 수 있으니까 조심을 하는 게 좋겠다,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캔들 차트 주봉입니다. 20주선이 하락하다가 좀 완만하게 하락하다가 또 하락했고, 지금은 5주선이 20주선 근처로 오긴 했거든요. 그래서 위에 있으니까 금방 떨어질 것 같진 않지만 지금 보면은 거의 박스권을 만들어 놨잖아요.
박스권 하단이 94,000원 정도 되는데 상단도 지금 박스권이고, 박스권을 벗어나게 되면 조금 그렇죠. 그 방향으로 같이 하는 게 좋습니다. 아래로 깨면 손절, 위로 돌파하면 좀 매수로 대응하는 게 좋은데, 여기서 뭐 위로 돌파하더라도 이 가격을 깨기가 힘들어요. 15만원을 돌파해서 올라가긴 힘들어요. 그러니까 12만원 돌파했을 때 매수할 만한 그런 이유는 없을 것 같아요. 캔들 차트 일봉입니다. 일봉 보면은 지금 61선 근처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지금 61선이 지금 지지가 안 되고 있습니다. 61선이 깨지게 되면, 61선이 또 깨졌는데, 61선 여기 깨지면서 또 한번 또 밑으로 또 무너질 가능성이 있어요. 저점도 고점이 낮아졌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전반적으로 뭐 이 종목뿐만 아니고 코스피가 좋지는 않습니다. 지금 LRS가 이게 옆으로 흘러가고 있어요. 방향을 못 정하고 있고, RSI가 옆으로 가다가 또 내려오고 있고, MACD oscillator 줄다가 다시 늘어나고, 그러니까 반등을 못하고 재차 무너지는 모양이에요. 스토캐스틱도 조금 낮은 상태로 다시 무너지고 있는 상태고, 단타거든요. 뭐 단타기 때문에 이거를 돌이킬 만한 그런 에너지는 없다고 봐야 돼요. 그래서 사실 61선을 깼기 때문에 여러 번 깼어요. 여러 번 깨서 조금 박스권 매매를 시킬 것도 같은데 사실 고점이 낮아졌거든요. 그래서 이 저점이 깨지면 매도를 하는 게 좋습니다. 매도를 하는 게 좋고, 안 깨지는 한 들고 있는 것도 반등 힘들 것 같은데, 어쨌든 주가는 모르니까요. 주가라는 건 뭐 사실 이게 뭐 계속 올라간다, 계속 내려간다, 그건 알 수는 없는 거거든요. 뭐 대응을 할 수밖에 없는 건데, 93,600원 여기 이탈하게 되면 비중을 줄이는 게 맞고, 11만 4천원 여기 돌파하면 뭐 매수는 해볼 수 있는데, 제가 말씀드렸지만 여기 15만원 선이라기보다는 한 14만원 선 여기까지 돌파하기가 힘들어요. 반등해봐야 이 정도거든요. 그래서 내려갈 때 93,600원 이탈하게 되면 비중을 좀 줄여주고, 그 다음에는 뭐 비중을 늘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반등이 나오면 반등 기다렸다가 고점에서 매도하는, 그게 맞는 것 같습니다.
에코프로비엠입니다. 에코프로비엠도 지금 비금친 구름대가 계속 내려왔다가 횡보하다가 다시 한번 내려갔어요. 그러니까 조금 반등했다가 재차 하락한 거예요. 하락한 거고, 지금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까지 역배열되어 있고, 지금은 주가 캔들이 전환선 위로 올라오긴 했어요. 하늘색 후행 스팬 보면 반등하긴 했는데, 그럼 지금 여기 올라선데 깨면은 사실 이게 지금 쌍바닥 확인하러 또 내려갈 수도 있거든요. 근데 올라가는 게 반등이 시원찮다고 보면 여기서도 뭐 잘라내는 게 좋겠지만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캔들 차트. 캔들 차트 월봉 보니까 지금 5주선 하락하고 있고, 이것도 두 번 정도 저항선을 깨긴 했어요. 여기 22만원 선, 그 다음에 이번에 저항대를 한번 깼죠. 17만원 선을 깼기 때문에 이게 17만원 선에서 지금 캔들을 한 6개 정도 만들었거든요. 5개. 월봉상 캔들이니까 5개월 정도 횡보를 해버렸기 때문에 여기를 16만원 선 이 정도를 깬 이상 이거를 돌파해서 올라가기 힘들어요. 이게 거래량이 받쳐주질 않으면 쉽지 않습니다. 거래량이 이만한 거래들이 나와야 막 뚫고 올라가는데 그러기가 쉽지 않아요. 그리고 그럴 만한 지금 에너지도 없습니다. 캔들 차트 그러면 캔들 차트 일봉을 안 봤나요? 월봉만 봤네요. 주봉을 보면 20주선 하락하고 있고, 빨간색 5주선 그 아래 하락하고 있고, 캔들도 5주선 아래 있고, 특히 200주선에서 좀 지지했다가 떨어졌거든요. 이거는 잘라냈어야 됩니다. 잘라냈어야 되고, 캔들 차트 일봉입니다. 일봉 보면 61선 계속 하락하고 있고, 61선 근처에 가서 뭐 한번 지지해볼 생각도 없었어요. 지지가 안 돼요. 그냥 61선에서 그냥 무너지고, 지금 21선에 막혀 있는데 여기서도 막혀서 하락할 공산이 커요. 거래량이 뭐 특별히 대단하게 나오는 건 없습니다. LRS 지켜보겠습니다. LRS 올라가고 있고, R squared 내려갔다가 이게 올라오면서 반등해야 되는데 계속 반등 타임이긴 해요. 근데 요즘은 절반 정도밖에 반등을 안 하는 그런 유행이에요. 워낙 시장이 약하니까 그런 것 같아요. 지금도 뭐 꺾이려고 하고 있는데 아직 꺾인 건 아니지만 음봉 나오면서 꺾였는데 한번 볼까요? 스토캐스틱은 벌써 꺾였네요. 꺾여서 내려오고 있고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다 단타고 수급도 뭐 없고, 그 다음에 이게 지금 반등을 해도 여기를 15만 5천원 여기 돌파하기 힘들어요. 그러니까 반등 목표치가 15만 5천원, 잘해야 한 16만원 선이다 보니까 매수세가 있을 수가 없어요. 여기서 매수해 가지고 14만원 요 근처인데 여기서 매수해서 16만원이면 팔아야 되는데 매수세가 없다 보니까 밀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죠. 원칙대로 하면 이 저점 깰 때 매도인데 지금은 13만 5천원. 여기도 어떻게 보면 박스권이긴 한데 원칙대로 뭐 지켜보시죠. 12만 400원인데 12만 400원을 깨는지 한번 지켜보는 것도 방법이 되겠습니다. 아니면 뭐 좀 더, 그렇죠. 지금 손절 라인에 너무 이렇게 손해가 크지 않으신 분은 그냥 지금 금요일 저점이죠. 13만 4,800원. 여기 밑으로 출발해서 떨어지게 되면 뭐 11선 깨는 거잖아요. 그때도 비중을 줄여도 될 것 같습니다. 비중 늘리는 거는 없습니다. 에코프로비엠입니다. 에코프로비엠도 구름대가 계속 하락하고 있긴 해요. 지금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도 지금 구름대 아래에서 한 번도 뭐 올라가 본 적이 없어요. 지금 반등이 제대로 나온 게 없습니다. 그냥 파동을 그리면서 하락하고 있습니다. 제대로 된 반등이 나온 적이 없어요. 지금 반등했다가 다시 되밀리는 건데, 지금 보면은 캔들 차트 한번 볼까요? 월봉 보면은 5주선, 아니 5월선이죠. 까만색이 5월선인데 5월선이 하락하고 있고 캔들이 그 위로 올라서려고 한 적이 없어요. 10월선까지 닿지도 못했어요. 계속 하락세고 거래량도 줄어 있고, 캔들 차트 주봉입니다. 20주선이 계속 하락하고 있고 그 아래 5주선 계속 하락, 캔들도 20주선을 넘어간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매수할 이유는 없는 거죠. 여기서 사실 매도해가지고 20주선 이탈할 때 매도해서 매수할 이유가 없는, 기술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캔들 차트 일봉 보면은 파란색 61선인데 61선을 한 번씩 올라가는 간데 거기서 밀려요. 지금 61선 터치했네요. 그러면 여기서 또 밀린다고 봐야 돼요. 돌파를 못했기 때문에 밀린다고 봐야 되고, 조금 사실 밀릴 때가 됐어요. 61선 터치해서 지금 볼린저 밴드 상단까지 터치했기 때문에 공식대로라면 재차 하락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기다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62,000원. 원칙대로라면 기다리긴 해야 되는데 여기도 어떻게 보면 박스권 하단 정도 되거든요. 76,000원. 76,000원 이탈할 때 조금 매도하고 손절을 하고 그 다음에 62,000원까지 좀 기다려야 되나요? 그렇죠. 그 다음에 62,000원 언저리에서 반등 기다려 봐야 되겠죠.
지표는 지금 많이 올라왔습니다. LRS 많이 올라오고 살짝 속도 죽고 있고, R스퀘어도 여기까지 0.8까지 가야 되는데 못 가는 것 같아요. RSI도 지금 좀 살짝 꺾였고, MACD 오실레이터도 양이 꺾였고, 너무 이렇게 치우치게 되면 안 되는데, 어쨌든 스토캐스틱도 데드크로나 단기는 꺾였네요. 중기도 꺾이고 있고 장기도 꺾이고 있고. 그죠? 단타죠. 단타인데 외국이 기관은 조금 계속 매수하는 편이긴 한데 뭐 이게 추세적으로 매수하는 건 아닐 거예요. 수량도 작고 기관은 뭐 에코프로 같은 주식 많이 들고 있을 공산이 있습니다. 이거를 뭐 매수는 어렵습니다. 매수는 어렵고, 왜냐하면 지금 뭐 이게 지금 61선 올라가서 가지고 61선이 지지가 나오면 그때 혹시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을까. 지금으로서는 76,000원 여기도 하나의 지지라인이니까 여기 깨지면 좀 비중 줄이고, 그 다음에는 62,000원 정도거든요. 저 62,000원 안 깨면 뭐 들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줄일 만큼 줄여놓고 이렇게 대응하면 되겠습니다. 예, 이 정도로 마칠게요. 여러분의 응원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모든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 있습니다. 투자는 각자 개인의 판단하에 투자하시기 바랍니다.